두 번째는 이제 우리의 전설의 비주얼 락커 형님인 앨리스 쿠퍼 형님 있지 않습니까? 제 생각엔 펜더 그 페인팅, 그러니까 뭐 키스나 뭐 이런 분들의 거의 시초가 아닌가. 이 형님이, 앨리스 쿠퍼 형님이 옛날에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뭐 이런 것처럼 펜더 페인팅을 할 수 있도록 그 아이라이너 브랜드를 런칭한 적이 있어요. 의외의 사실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위플래시라는 브랜드가 채찍이란 제목, 역시 앨리스 쿠퍼 형님 아닙니까? 뭐 그런 느낌이 있고, 하나 더 의외의 밴드라기보다는 좀 민감한 이야기를 하자면은 라우드니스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일본의 원탑 헤비메탈 밴드가 뭐냐 하면은 4대 천왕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 라우드니스 아닙니까? 앤썸이랑 vow wow 그리고 뭐 에이조 뭐 이렇게 뭐 있는 것 같던데, 저는 vow wow를 참 좋아하고 앤썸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라우드니스도 솔직히 뭐 음악으로는 깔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쫙 같은 그런 우익적인 사상이 있어서 그렇지, 동양 밴드로는 세계 최초로 빌보드 차트 순위권에 올라갔습니다. 그거는 아무도 하지 못한 걸 해낸 거고, 그때만 해도 완전히 뭐 싸이씨가 빌보드 2위하고 막 방탄소년단이 1위 한 것처럼 그때 당시에 좀 충격이었거든요. 와, 동양의 이 헤비메탈 밴드가 빌보드 차트 꽤 상위권에 올랐다고? 와, 이 말이 됩니까? 뭐 이런 거예요. 헤비메탈이 빌보드 차트에 올라간다는 것도 웃긴 건데, 존 넬이 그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고 동양 밴드야. 저 이전의 세대 형님들, 메탈 아재 분들은 완전히 뭐 라우드니스를 존 넬이 빨아제꼈다고 합니다. 빠돌이도 뒤지게 많았고 아시아의 그 자존심 같은 밴드였죠. 옛날에는 이 라우드니스 바 분들께서 제 기억에, 저는 그때 엑스재팬을 좋아했는데 그 엑스제팬 얘기하면 갑자기 이 라우드니스 형님들 듣는 형님들 난입해가지고 이 엑스제팬 빠돌이 저 포함해가지고 요시키 멋있다, 뭐 Silent Jealousy, Art of Life 이거 멜로디가 기깔 나는구만 막 이러고 있는데, 막 빠따 들고 와가지고 이 새끼들 이거 라우드니스 한번 들어봐야 된다, 이 엑스재팬은 상대가 안 된다 이 새끼들아, 이 라우드니스가 최고지 이러면서 막 후드려 팰러 왔거든요. 막 키베가 끝나면 이제 참교육하고 이제 본 카페로 다시 철수를 하셨는데 간혹 가다가 게릴라전이 펼쳐졌거든요. 지금은 라우드니스를 빨아제끼면 좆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사회 분위기가 그 당시랑 180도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빠따로 오히려 역관광 당합니다. 라우드니스 빨면은 역으로 빠따 들고 와가지고 좁힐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. 왜냐?
이 라우드니스가 제일 그 좆같은 게 뭐냐면은 자기의 밴드에 대한 디자인이나 뭐 공연을 할 때 일본에서 이 제일 문제시 되는 게 이 2차 세계대전 때 그 군국주의의 상징인 욱일기 있지 않습니까? 요즘 뭐 일본한테 당한 나라들은 이 치를 떠는 그런 문양인데 나치 문양 같은 거죠. 그거를 이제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일종의 일뽕이 있는 거죠. 그래 뭐 어떤 심리냐? 대일본 제국은 세계를 무대로 이 맞짱을 뜬 국가다. 40년대 세계를 호령했던 일뽕의 맛을 봐라 이러면서 막 틀딱 아재들이 있다고 하더라고. 그거에 취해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라우드니스 멤버 중에서 미노루 우익이라고 합니다. 욱일기 매니아입니다. 공연을 할 때 뒤에다가 욱일기 걸어놓고 기미가요 틀고 이제 뭐 덴노 헤이카 반자이 이런 분위기입니다. 완전히 뭐 개파인데. 근데 졸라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님들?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최근에도 내한을 자주 오세요 이분들이. 2년 전에 이 인천 펜타포트에도 와가지고 뭐 한따까리 하고 갔습니다. 졸라게 어이없는 게 뭐냐면은 이 라우드니스 멤버들이 친한파입니다. 한국을 존나 좋아한다고 합니다. 또 뭐 얘기를 들어보면은 욱일기를 쓰긴 쓰는데 막 곡 내용 이런 거 보면 반전, 전쟁의 폐해, 전쟁 반대, 평화 뭐 이러고, 타카사키 아키라라던가 뭐 전설의 기타리스트 같은 경우는 뭐 야 우리는 뭐 평화주의자입니다. 음악으로 세계 평화를 이뤄내겠습니다. 뭔지 모르겠는 그런 모순된 말씀을 하시는데 아주 아이러니한 거죠. 대환장 파티입니다. 제가 조금만 더 제가 아는 거에 시부리 보자면은 신해철 형님, 지금은 고인이 되신 그 전설의 제가 최고로 존경하는 그 한국 아티스트 중에 한 분인 그 신해철 마왕 형님이 라우드니스를 존경했습니다. 존경하는 밴드였고, 심지어는 이 라우드니스가 2010년인가에 내한을 왔거든요. 그때 이제 신해철 님이 밴드를 이렇게 어레인지를 해가지고 깍듯하게 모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EBS에서 뭐 특별 무대를 했었어요. 마지막에 제 기억에 앵콜곡으로 Like Hell이라는 라우드니스 곡 중에 존나 유명한 곡이 있거든요. 그거를 이제 하는데 신해철 형님이 무대에 난입하셔가지고 이 Like Hell을 그 완전히 무슨 뭐 롭 헬포드 빙의해가지고 샤우팅으로 개박살을 내는 그 교육방송 EBS에서 나옵니다. 그 현장이 그 대환장 파티입니다. 완전 그 Thunder in the East라고 그 욱일기 디자인이 빡 완전히 뭐 메인에 들어가 있는 앨범 커버를 자료로 이렇게 띄워주는데, 지금 보면 어떻게 이 EBS 이 교육방송에서 뭐 미쳤습니까 이러면서 막 청와대 청원 존나게 올라오고 완전 뭐 대환장 파티 나는 그런 게 있는데, 아무튼 사건도 있었다. 여러 가지 이런 복잡부리한 게 있습니다. 욱일기를 쓰는 외국 밴드들이 존나게 많습니다. 진짜 메탈리카도 욱일기 굿즈 팔다가 이거 존나 막 뭐라 하니까 이제 사과도 안 하고 내리고 대환장 파티가 있다. 판단은 알아서 하시고요.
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폐허라는 밴드가 있었습니다. 제 급식 때 국내 블랙메탈 원맨 밴드라고 폐허라는 밴드 이름부터 이 한따까리 하지 않습니까? atmospheric하고 아주 막 dark하지 않습니까? dark하고 완전히 그 버줌이랑 그 다크스론 다 합쳐놓은 엄청난 그 로우 블랙메탈 앨범이었는데 사람들이 저도 그렇고 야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앨범인데 상당하다. 이거는 인생의 그 쓴맛이랑 단맛 짠맛 뭐 산전 소전 공중전 뭐 다 겪은 그 아재가 처절하게 울부짖으며 만든 희대의 명반이 아닌가 이러면서 이 미스테리를 풀고 싶다 이러면서 막 한때 이슈가 됐거든요. 그 아주 매니아들 사이에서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됐느냐, 이 누가 만든지 아십니까? 지금으로 치면은 잼민이, 그러니까 이제 급식들 중학생이 이 집에서 녹음을 메탈존 뭐 이런 걸 써가지고 이 기타로 그냥 갈겨대고 소리를 질러대면서 이렇게 do it yourself로 만든 경악을 할 정도의 그 앨범이었던 것이죠. 그때부터 이제 블랙 메탈에 대한 방구석 골방 똥 블랙 메탈 뭐 이런 게 그때부터 이제 좀 밈으로 됐는데, 어쨌든 저는 폐허의 노래가 상당하다고 생각하고 중딩 때도 저도 비슷한 감수성이 있었던 사람으로서 아주 훌륭한 감성이 있습니다, 그분이. 근데 저는 이제 음악을 뭐 저도 모르기 때문에 안 했지만 그분은 이 음악까지 만들고 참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소년은 지금은 장성하셔서 최근까지는 그 밤섬 해적단이라고 아나키즘 밴드가 있거든요. 아주 뭐 끝내주는 밴드가 있는데 뭐 노래가 아주 국보법 위반 이런 걸로 막 법원에도 가고 아무튼 뭐 아주 레전드 밴드가 있죠. 다큐도 있거든요. 그거 보면 진짜 재밌습니다. 근데 지금은 해체를 하셨다고 합니다. 안타깝게도. 2인조 밴드인데 거기 멤버였다. 그분이 옛날에 중딩 때 이 폐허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의외 사실 뭐 이상한 이야기. 마지막으로는 뭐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건데 한국 그 펑크락 밴드의 전설 그 노브레인, 제가 이 노래방에서 18번 곡이 뭐냐면은 비와 당신 노브레인 버전이거든요. 스트레스 풀기엔 좋은데 언제 한번 노잔남으로 이 노래 쫙같이 하는 남자로 이 한번 박살을 내겠습니다. 노래방에서 한번 콘서트 하면서 수평림 창법이랑 뭐 익룡 창법 이런 거 뭐 돼지 창법 뭐 이런 거 있거든요. 다 이 선사해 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이성우 형님이 러블리즈 팬이십니다. 걸그룹 러블리즈. 이거는 아주 유명하죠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걸그룹 분들을 다 골고루 좋아하는데 이 조심스럽게 여쭤보니까 얄짤 없으시더라고. 이 형님이, 이성우 형님의 그 락 spirit을 느낀 게 뭐냐면은 저는 러블리즈만 좋아합니다. 걸그룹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러블리즈만 들으십시오 이러면서 어마어마한 그 기세로 이렇게 러블리즈 팬심을 이렇게 거기에 압도됐습니다. 제가 진짜 러블리즈 매니아시다. 그리고 서지수 양이 그 러블리즈 멤버 그분이 락덕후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다들 이 대가리 박고 이 한국인이면 러블리즈 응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저도 이제 러블리즈를 들으면서 울컥해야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걸그룹은 이제 오마이걸을 좋아하고 아이즈원. 아이즈원이 뭐 주작이라 가지고 뭐 난리던데 뭐 모르겠어요. 뭐 계속 나오시던데. 저는 뭐 음악이 좋고 사이가 좋아 보여서 좋아하고, 블랙핑크 좋아하고 트와이스 좋아하고, 예, 뭐 제가 뭐 숨겨진 걸그룹 명곡 진짜 눈물 좔좔 흘릴 수 있는 그런 아주 명곡들, 이 숨겨진 명곡들이 많거든요. 멜로디컬함의 절정, 그것도 한번 얘기를 해볼 거고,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합니다. 그 서지수님이 제일 좋아하는 밴드가 악틱 몽키즈라고 하는데, 이거는 100% 이거는 그 홍대에 있는 힙스터들 소울이 있으신 분이다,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뭐 오늘은 제가 좀 뭐 밴드들의 의외의 사실들 이런 거를 생각나는 대로 그냥 씨부리 봤는데, 이게 뭐 틀린 정보가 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잘못된 정보면은 날라와가지고 쌍욕 박지 마시고 좀 잘못된 정보입니다, 이렇게 젠틀하게 해주시면 제가 또 수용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틀린 게 있으면 말씀 주시고요. 어쨌든 뭐 각종 재밌는 썰들도 제가 계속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 헐리우드 가십 이런 거는 너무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, 또 제가 뭐 사이버 레카 잡지에 나오는 그런 썰들 이런 거를 푸는 거고, 예전에 그 락커들의 뭐 다 결론이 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